안녕하세요. BTX TV 김미란입니다. 오늘은
어디 가요?
바로 자, 준비해온 종이가 있어요.
뭔데요? 읽을 거예요?
오늘은 원각사지 10층 석탑을 갈 겁니다.
네, 어디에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종로의 탑골공원 아시죠?
네, 그럼 탑골공원으로 갑시다.
가야 되는데 이 원각사지 10층 석탑을 하시려면 개성에 경천사지 이게 있어요.
네.
10층 석탑. 근데 예.
개성에? 네.
근데 지금은 국립중앙박물관에 있긴 한데 근데 이상합니다.
네.
원래 보통 우리나라 탑 같은 경우는 3층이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원의 영향을 받아요.
아, 원나라 영향.
예.
자, 10층.
이게 이제 이거로 이제 이어지는 거죠.
아, 알았어. 이따 다시 물어볼게요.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오늘도 평화롭게 상무장 2번.
자, 갑시다. 자, 갑시다. 갈아타러.
야, 차가 너무 무서워.
야, 예. 1호선으로 갈아타서 종로 3가로 갑시다.
야, 여기 사람 많네요. 와! 병점이 땄다.
간다. 진짜 나오냐.
갑시다. Let's go!
가자. 자, 1번 출구로 나갑시다.
자, 탑골공원은 자, 서울의 최초로 만들어진 근대식 공원이군요. 90년대에 지어진 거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 박주환이라는 사람, 브라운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네, 3.1운동.
3.1운동의 점화지죠.
자, 그리고 자, 이제 갑시다, 이제.
자,
원각사가 있던,
그래서 원각사지 10층 석탑이 이 안에 있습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자, 벚꽃
자, 3.1운동이 시작했던 곳이어서 독립선언서가 대리석의 글자로 새겨져 있습니다.
선수가 있어요. 조선왕조 1852년 3월 1일.
너무 많이 오네요.
예, 예, 보이세요?
어떻게 집에 가야 될까요?
아니요.
좀만 더 구경하다 갑시다.
사실 안경도 다 꼈습니다.
여기는 3.1운동을 했던 모습을 재현해 놓은 벽화가 많이 있네요. 자, 더 가봅시다.
네. 자, 원각사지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
비가 와요, 비.
석탑이.
자, 어딘지 찾아봅시다.
찾아봅시다.
한참을 찾아 헤맸는데 여기 유리벽 안에 보존을 해놨군요.
여러분, 드디어 눈에 뚫고 왔는데, 이게 바로 서울 원각사지 10층 석탑이에요.
네. 아빠도 여기서 서울에서 23년 살았는데 처음 와봤어요.
여기가
네. 설명을 좀 해주세요. 10층.
원각사지 10층 석탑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 우리나라 탑이 홀수탑이라면 얘는 짝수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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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나라 영향을 받았다고요?
아니죠. 얘는 원나라도 있지만 명나라, 다른 외국의 영향을 받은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외국의 영향.
오케이. 자,
경천사지 10층 석탑에 영향을 받은 것이기도 하고요.
네. 자, 또 돌아올까요? 질문이 있어요.
예, 뭔데요?
원각사지 10층 석탑은 세조 시대 때 지은 절이고 석탑인데, 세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석탑. 네. 세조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수양대군, 그 사람인데요.
아, 네.
세종이 죽고 문종이 이제 죽을 나이가 돼서 단종에게 물려줄 때
네. 네. 네.
수양대군은 겉으론 단종을 향해 충성을 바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엔 계유정난을 일으켜서 2년 뒤에
네. 네. 네.
왕위를 빼앗죠.
누가 빼앗아요?
그 수양대군이.
아,
이 사람이 바로 세조가 되는 것인데,
세조가 잘했던 건 뭐가 있어요?
세조는 특히 무술
어? 무술을 잘했어요?
잘해서 엄청 무거운 칼도 했대요.
네. 아, 그러면,
세조 같은 경우는 단종을 왕자인 노산군으로 강등시키고 영월로 보낸 다음에 결국엔 죽였다는.
네. 아하. 아하. 그래서 단종이 죽은 거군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네.
저 조선 왕조실록에 있는 회식 기록은 약 9만 번 정도예요. 9만 번 정도. 그런데 세조는 이것의 절반을 자기 왕이 돼서 썼단 말이야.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네.
이 공신들한테 상을 준 거죠.
네. 아, 네. 자, 이제 우리는 한 바퀴 돌고 갑시다.
갑시다. 저희 집으로 가야 돼요. 자, 의암 손병희 선생 앞에서 클로징을 하는데, 예.
자, 근데 질문 있어요. 손병희 선생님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면 어떤 분이셨는지?
네, 손병희 선생님은 그냥 말 그대로 독립운동가 그 자체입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1861년 4월 8일 출생, 청주에서 태어났고,
네. 네. 네.
최시형의 뒤를 이어받아 동학의 제3대 교주가 되고, 그리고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33인의 민족대표 중에 가장 첫 번째 사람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네.
자, 클로징 해주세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오늘 철도도 타고, 역사도 하고, 말 그대로 그냥 제가 철도의 역사의 자랑스러움을 보여준 날 같습니다. 클로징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
갑시다. 집으로 고고 가.
가자! 집으로 가자! 와!
뭐요?
나 아이스크림.
더워? 집으로 갑시다.